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은 단순히 산업의 혁신적인 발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이익 극대화와 경쟁력 강화를 위한 필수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다. 특히 디지털 전환 디엑스과 에이아이 트랜스포메이션 에이엑스를 통해 기업은 기존의 업무 방식과 비즈니스 모델을 혁신하고 이를 통해 수익성을 극대화할 수 있다. 에이아이가 어떻게 기업의 이익을 두 배로 늘릴 수 있는지는 단지 비용 절감이나 효율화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에이아이는 기업의 새로운 수익 모델을 제공하고 업무 효율성 증대, 고객 맞춤형 서비스 제공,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등 다양한 방법으로 기업 이익을 배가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준다. 이 칼럼에서는 에이아이가 어떻게 기업의 이익을 두 배로 늘릴 수 있는지에 대해 살펴보며 에이아이 트랜스포메이션을 통해 기업들이 어떻게 실질적인 혜택을 얻을 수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살펴보겠다. 에이아이가 기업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업무 효율화와 비용 절감이다. 기업들은 날마다 수많은 반복적이고 단순한 업무를 처리해야 한다. 예를 들어 데이터 입력, 고객 응대, 재고 관리, 보고서 작성 등은 시간이 많이 소모되지만 중요한 업무들이다. 이와 같은 업무를 생성형 에이아이 젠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업무 효율을 높일 수 있고, 단순 반복적인 업무는 에이아이 기반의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 알피에이로 자동화하면 인건비 절감과 함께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다. 에이아이 챗봇과 같은 고객 서비스 시스템을 활용하면 기업은 이십사 시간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면서도 고객 지원 인력을 줄일 수 있다. 또한 에이아이는 정확한 데이터 분석을 통해 불필요한 자원 낭비를 최소화하고 재고 관리와 공급망 최적화를 통해 추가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 기반의 수요 예측 시스템은 과잉 생산을 방지하고 재고를 최소화하여 자원의 낭비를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한다. 이는 운영 비용 절감을 통해 직접적인 이익 증가로 이어지며 기업의 수익성 향상을 돕는다. 에이아이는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여 고객 만족도와 충성도를 높일 수 있다. 기업이 고객의 데이터를 분석하여 각 고객에게 맞춘 서비스나 제품을 제공하는 것은 매출 증대와 직결된다. 자연어 처리 엔엘피, 대형 언어 모델 엘엘엠, 검색 기반 답변 생성 알에이지, 머신러닝 엠엘 기술을 활용하면 고객의 선호도와 행동 패턴을 예측하고 이를 바탕으로 맞춤형 마케팅을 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 추천 시스템을 통해 고객의 이전 구매 이력을 바탕으로 관련 상품을 제시함으로써 교차 판매와 상향 판매를 촉진할 수 있다. 에이아이는 또한 고객 피드백 분석을 통해 제품이나 서비스 개선점을 빠르게 파악하고 이를 실시간으로 반영할 수 있다. 이처럼 고객 경험의 혁신은 고객 재구매율을 높이고 기업의 수익성을 증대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예를 들어 전자상거래 플랫폼에서는 에이아이가 고객 맞춤형 제품을 추천하여 구매 전환율을 높이고 판매 수익을 극대화한다. 에이아이는 데이터 분석을 통해 정확한 예측과 전략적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한다. 기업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효율적인 자원 배분, 마케팅 전략, 생산 계획 등을 세울 수 있으며 이는 수익성을 극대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 기반의 예측 분석을 활용하면 기업은 시장 변화나 고객의 구매 패턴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 이러한 예측을 통해 기업은 미래의 수요에 대응하고 더 나아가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다. 에이아이 분석 시스템은 실시간 데이터를 분석하여 비즈니스 리더에게 신속하고 정확한 인사이트를 제공한다. 이 정보를 바탕으로 기업은 빠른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으며 이는 경쟁 우위를 확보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된다. 에이아이는 기업의 경영 전략을 과학적으로 뒷받침해주는 도구로서 성공적인 의사결정을 이끌어내고 궁극적으로 이익 증대로 이어진다. 에이아이는 기존의 비즈니스 모델을 혁신하는 동시에 새로운 수익 창출 모델을 제시할 수 있다. 에이아이 서비스나 에이아이 제품을 직접 개발하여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거나 기존의 서비스에 에이아이를 접목하여 새로운 가치를 제공하는 방식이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를 활용한 헬스케어나 스마트 홈 시스템은 전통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넘어 새로운 수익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 에이아이는 또한 비즈니스 모델의 차별화를 가능하게 하여 기업이 시장 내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도록 돕는다. 에이아이 기반의 분석 플랫폼을 제공하는 기업은 데이터 처리와 분석 서비스를 통해 부가가치를 창출하며 이를 통해 새로운 수익원을 확보할 수 있다. 자율주행차나 스마트 제조 시스템 등 혁신적인 기술은 에이아이를 활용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이는 기업의 이익 증가를 유도한다. 에이아이의 가장 큰 장점은 지속적인 학습과 개선이 가능하다는 점이다. 에이아이 모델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기 학습을 통해 점점 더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작동한다. 에이아이는 지속적인 데이터 분석을 통해 성과를 개선하며 이에 따라 기업은 지속적인 이익 증가를 경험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 기반의 예측 모델은 초기에는 제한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데이터를 축적하고 모델을 개선하여 예측 정확도를 높이고 이에 따른 업무 효율화를 이루어낸다. 에이아이의 지속적인 개선은 단기적인 성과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으로 이익을 증가시키는 전략적 요소로 작용한다. 에이아이 학습 시스템을 통해 기업은 변화하는 시장과 환경에 빠르게 적응하고 성장 가능성을 극대화할 수 있다. 에이아이는 단순히 비용 절감이나 업무 효율화에 그치지 않는다. 에이아이는 새로운 수익 모델을 창출하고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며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통해 정확한 예측과 전략적 선택을 가능하게 한다.
이러한 모든 요소들은 기업의 매출을 지속적으로 증가시키고 비용을 절감시켜 궁극적으로 기업 이익의 두 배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 에이아이 트랜스포메이션은 기업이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기 위한 필수적인 전략이다. 에이아이를 통한 이익 증대는 단기적인 효과가 아니라 지속적인 성과로 이어지며 이는 경쟁에서의 우위를 점하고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는 기회로 연결된다. 에이아이를 단순한 기술 혁신이 아니라 전략적 도구로서의 핵심으로 활용한다면 기업은 이익을 두 배로 늘릴 수 있는 가능성을 얻게 될 것이다.